네, 앞서 보신 것처럼 단계적 일상 회복, 이른바 위드 코로나 전환 이후 감염 확산 우려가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불과 며칠 새 전국 확진자가 이천 명대를 훌쩍 넘어섰고 오늘 충북에서도 마흔 명의 확진자가 발생하는 등 지난 주말 잠시 줄었던 확진자 수가 급속히 늘고 있습니다. 특히 학생 중심의 집단 감염이 걱정입니다. 이정훈 기자입니다.
제천의 한 초등학교입니다. 집단 감염이 잇따르면서 학생과 교직원의 발길이 뚝 끊겼습니다. 해당 학교에서 학생과 가족 관련 확진자가 열 명 넘게 나와 등교가 전면 중지됐고 모든 수업이 원격으로 전환됐습니다. 지난해 말 김장 모임발 감염 확산 등으로 진통을 겪었던 제천시는 올해 하반기 처음 발생한 학교 관련 연쇄 감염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다행히 하루 만에 확산의 고리는 끊은 것으로 어, 그런 생각하고 있지만 위드 코로나 시대를 맞아 감염병 위험으로부터 느슨해질 수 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교육당국이 방역 조치를 강화하고 있지만 충북의 학생 관련 집단 감염 사례는 지난달 이후 열두 건으로 사흘에 한 번꼴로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또 진천과 충주 등 북부 지역에서도 외국인과 앞선 확진자의 접촉자 등 연쇄 감염이 잇따르는 상황.
네, 단계적 일상 회복이지만 아직은 코로나가 종식된 게 아니기 때문에 마스크 착용이라든지 방역수칙 준수가 확실히 아직까지 필요한 상황입니다.
일상으로의 회복, 위드 코로나 시작과 함께 방역당국의 긴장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정훈입니다.